저희 마이크 찾을게요.
안녕하세요.
예. 바로 가는 거예요?
자, 가자고. 가, 빨리.
김구라 한 대? 김구라 한 대? 김구라는 근데 약간 나랑 안 맞아.
우리 박명수 씨는 나랑은 안 맞는다는 얘기야. 아이고, 오랜만이야.
아이고,
사람들이 많이 걱정해.
뭐를 걱정해?
아, 나하고 저기 박명수하고 지상렬하고 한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 또 그러냐고. <laughs> 걱정을 많이 해.
아이, 잘하잖아.
아니야. 기대도 많이 하지만 걱정도 많아.
아니야. 이제는 욕심 부릴 때가 아니야. 어? 따뜻하게 좀 해줘.
아니, 그러니까.
동료 연예인한테 또 이렇게 그러면 안 돼.
아니, 나는 근데 있잖아.
어?
아니, 그럼, 그러면 안 돼.
따뜻하게 해줘.
아니, 그러냐.
허그도 한번 해주고.
네, 아니, 그러냐.
허그도 한번 해주고.
그러니까. 아니, 그러지 말고. <laughs> 그런 거 하지 마, 이제.
차 좋네.
가자고.
차 좋아.
빨리 와야죠, 지상렬 씨.
그러면은
지상렬 와야지, 지상렬. 박명수가 불편해서 다른 사람들이 피할 거예요.
아, 이네 욕밖에 안 나와서 이렇게 나올 것 같아가지고. 가슴 안 가려도 돼?
아니, 안 그래도 돼.
모터사이클 써있는데?
아, 아니야. 뭐, 이제 알아서 치우겠지. 아니, 알아서 블러 처리하겠지, 뭐.
그런 거 하면 안 돼. 이제 예의를 지켜.
아, 아니야. 아, 우리 있잖아. 서로 지적하지 말자고.
아,
가뜩이나 집에서도 지적 많이 당하잖아. 아, 그러니까 서로 지적하지 말자고.
그렇지, 그렇지.
지금 다 도착했어?
아, 자, 빨리, 가자. 야, 빨리 와. 가자.
도다리가 제일 늦게 와, 씨.
어?
아니, 아직도 이렇게 싸워?
아니, 그러니까 변화가 없으니까 좋은 거지.
아, 나이 50인데 뭘 도다리라고 그래.
아니, 벨트.
아.
야, 우리 예전처럼
아니.
야, 그러지 말자.
그거 하면 안 돼. 그냥.
야, 일단 빨리 갑시다.
어우, 너무 늦게 온다. 어?
그러니까 여기 누가 살지 여기에?
아니, 그리고
전화 연결했는데 아예 감이 안 잡히더라고, 누군지.
나도 안 잡히라니까.
아니, 그건 왜냐면 음성 변조를 했잖아.
아니, 그러니까 대화할 때 좀 싸웠어?
싸울 게 뭐 있어?
나는 대화하다가 뭐 그랬어. 기분 나쁘게 하고 서로.
누가?
초면에 왜 반말이야, 이 자식아, 너.
이 자식? 이 자식? 이 미친 이거 이씨. 여보세요. 재밌게 하다 보니까 너 씨 몇 살이야?
아니 우리 나이 정도 되면 뭐 그럴 수 있지.
너 몇 살이야? 넌 뭐야? 반말이야? 뭐 이 새끼 막 그랬거든.
아, 그것도 상투적인 거 한 거야? 그것도 상투적인 거 한 거야?
아니, 상투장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기분이 언짢지.
그냥 싸우지 말자고.
아, 그래, 나 안 싸워.
나도 야 구라야, 나도 원래 여기 쓱 타면 알잖아.
아니,
알았어.
벌써 막 아가미 전쟁하고 있네 이런 거 안 하잖아.
아, 그래, 그런 거 하지 마. 그래.
그래, 안 하잖아 나.
야, 고맙다, 고맙다.
야, 하지 마.
아가미 전쟁 아가미 하지 마라.
고맙다, 고맙다.
안 한다니까 나 진짜.
아, 그래, 나 안 하잖아. 나도 안 하잖아.
나도 안 해. 그런 거 하지 마, 박
나도 안 하잖아.
나는
아, 그래, 그래, 그러지 마.
사장.
아무것도 안 했어. 지금 통화한 얘기한 거야.
그럼.
그래, 이거는.
아, 왜 이렇게.
아니, 기분.
<laughs>